오늘 설교 제목은 구원의 실제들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라고요? 구원의 실제들. 다시 한번 오늘 설교 제목이라고요? 구원의 실제들. 지난주에는 룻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눴습니다. 룻은 비록 이방의 모압 여인이었지만 세상적으로 아무런 소망이 안 보이고 인간적으로 가장 곤란할 수 있는 때에 곧 먹고 살기도 힘들고 자신이 나고 자란 고국을 떠나 낯설고 불안정하며 뭔가 준비가 되어 있는 것도 아닌 곳으로 망설임 없이 가기로 결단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홀로 된 시어머니를 모셔야 하고 자신의 향락을 거의 포기해야 하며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고 심지어는 얼마든지 크고 작은 위기와 절망들이 예상되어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를 선택하고 따르며 모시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근본적으로는 그 시어머니가 믿었던 하나님을 끝까지 심지어는 목숨을 걸면서 선택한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 정도까지의 효와 공경, 사랑과 섬김, 믿음과 결단인 것이고, 본질적으로는 단적으로 말해 그 정도까지 심지어 목숨까지 아끼지 않는 말씀의 결단과 몸부림과 열심 등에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룻에게 우리 인생들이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의 중심이시자 근본이시며 실체이실 뿐만 아니라 본질적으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만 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실행하시고 이루시는 성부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늘힘과 구원 일들이 생생하고 강력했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 그 지역에서 재산이나 인격, 성정이나 영성, 무엇보다 말씀 그대로의 신앙에서 심히 유력하고 깊이가 있으며 영향력이 있었던 보아스와 결혼하게 됨으로 인해서 그 자신뿐 아니라 그 시어머니까지 모든 게 역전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다윗의 조부인 오벳을 출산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민족과 이스라엘 민족의 그 역사에 있어서 또한 하나님의 전체 구속사에 있어서도 말로 다 표현 못할 역할과 비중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이방 여인으로서 그 자체로 구주 예수님의 구속사의 계보에 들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오늘날 우리들과 모든 교회사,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부활, 영원에 이르기까지의 은혜와 역사들이 있어서 큰 도전과 감동, 결코 작지 않은 도구와 통로들이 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우리 인생들에 있어서 인류 역사의 실제들 속에서 구원의 일들이 얼마나 생생하고 놀라운지, 또한 그에 있어서 말씀의 신앙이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지를 잘 알 수 있게 하는 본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팔 장 일 절입니다. 예수 산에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가 손을 내밀어 그에게 이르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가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네, 구주 예수님, 말 그대로 구원자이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원을 행하시는데 그 예수님의 구원에 있어서는 어떤 제한이나 한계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나병에서도 구원하시는 예수님.
깨끗하게 구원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의 구원에 있어서는 모든 영역들, 모든 부분들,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때에도 다 가능합니다. 한계가 없고 불가능이 없습니다. 육신뿐 아니라 영혼, 심령, 또 자연, 모든 천지만물, 온 우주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구원에 있어서 예외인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생이 어떻든지 간에, 세상이 어떻든지 간에 예수님의 구원은 그 자체로 가능하고 강력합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께서는 말씀 육신이 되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구원에 있어서 그 예수님 구원의 생생함과 강렬함에 있어서 믿음이 중요합니다. 본질적으로 말씀대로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 나병 환자는 주의 원하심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나병 환자의 이 고백은요, 예수님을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계시된 메시아, 말 그대로 구원자로 믿었습니다. 말씀대로 계시된 예수님, 말씀대로 구원하실 수 있는 자신의 나병, 사람이 못하고 세상이 못하는 그 나병을 말씀대로 구원하실 수 있는, 말 그대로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말씀대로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런 고백을 하면서 이렇게 어떤 면에서는 이 기도를 한 것입니다. 바로 그 말씀의 신앙에 있어서 예수님의 구원은 더욱더 생생하고 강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생생한 실제와 경험이 되는 것입니다. 오 절 예수가 가버나움에 들어가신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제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 앞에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시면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단 말씀으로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 남의 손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들어 가라면 가고 저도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도 이것을 하라면 하나이다. 예수 돌이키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지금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리나 그 나라의 본자수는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그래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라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중풍병에서도 구원하시는 예수님, 말 그대로 예, 구원자이신 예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장소에 시간과 공간 또한 제한이 될 수 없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구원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 년 지난 우리들도 예수님 믿고 그 예수님의 구원에 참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공간과 시간에 제한될 수 있는 그 자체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백부장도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럼 자기 부활의 예를 들면서요.
이 백부장은 이 구주 예수님과 말씀의 관계에 대해서, 또 구주 예수 이름 가운데 역사하시고 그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의 그 실제에 대해서 이렇게 제대로 통찰하고 있는 그런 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보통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리라. 최고의 믿음, 최고의 믿음으로 찬사를 보내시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 백부장도 예수님에 대해서 구주로, 말씀대로의 구주로 믿었고, 그 구원에 있어서 말씀의 말씀 그 자체가 얼만큼 중요한지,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믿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믿음과 함께 그 하인의 중풍병, 자신, 그 자신도 아닙니다. 그 하인의 중풍병, 게다가 그곳에 있지도 않고 떨어져 있는 장소에 있는 그 하인의 중풍병이 낫게 된 그런 생생하고 강렬한 역사, 말씀의 믿음과 함께 말씀 육신신 구원자 예수님의 역사, 말씀의 영이신 그 예수님의 약속되신 영이시고, 하나님의 뜻과 약속 말씀대로 실행하시는 영이시고, 말씀대로 실제가 되게 하시는 그 성령님의 역사가 바로 이 백부장의 말씀대로의 믿음이 이렇게 명료한 만큼, 강렬한 만큼 그런 구원의 역사도 결코 별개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강렬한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서 그의 장모가 열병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베드로 장모의 열병에서도 구원하시는 예수님. 아주 중요합니다. 열병이든 나병이든 중풍병이든 예수님의 구원에 실제로 포함되고 하늘의 힘으로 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열병이나 그 어떤 문제에 있어서도 예수님께서 구원자이십니다. 특히 시간과 공간을 넘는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 이천 년 전 우리들에 있어서도 우리 어떤 문제에 있어서 어떤 질병에 있어서도 예수님께서 구원자이신 것입니다. 그, 그런 구원에 있어서 우리에게 다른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말씀의 신앙입니다. 이 백부장처럼 어느 정도로 말씀의 신앙으로 치열하고 뜨겁게 결단하고 몸부림치는가. 그게 예수님 구원에 있어서 생각 이상으로 직결되어 있습니다. 이 장모도 그냥 장모가 아니죠. 베드로의 장모죠. 베드로는 누굽니까? 자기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르는, 말씀대로 오신 메시아로 예수님 믿으면서 그 예수의 말씀 위에 자기 모든 것을 내려놓은 자가 바로 베드로입니다. 바로 그러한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생생하고 강렬하게 치료하신 것입니다. 십일 절 젊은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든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이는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라 하심이라. 모든 병든 자들, 모든 질병에 있어서 예수님께서는 구원자이십니다. 말씀의 믿음 가운데 일단 예수님께 예, 왔다는 자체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메시아로 믿고 예, 말씀대로의 구원의 일들을 믿으면서 의지하면서 예, 나았겠고 그 당, 당사자나 또 딴 사람이 데리고 왔든지 간에 예, 그 믿음이 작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그런 믿음 가운데, 말씀들 믿음 가운데 말씀을 육신 되신 말씀의 모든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 구원이 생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그 이상의 모든 일들에서 모든 영역에 있어서 예수님은 구원자시지만 그런 말씀의 믿음에 있어서 또 생생하고 강렬하십니다. 십팔 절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 에워싸는 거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나 한 시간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 어디로 가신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를 해서 여도 그래 있고 공중에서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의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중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너는 나를 따르라. 우리 인생들 죄악과 어둠과 사단과 심판과 사망에 종된 우리 인생들을 예수님께서는 구원하십니다. 값없이 믿음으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하십니다. 부활의 천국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십니다. 더 나아가서 제자가 되게 하시고 종이 되게 하시고 은혜와 능력과 축복과 복음의 통로가 되게 부르시고 세우시는 예수님. 그것도 일종의 하느님과 구원의 일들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배에 오르심에 제자를 따랐더니 바다에 큰 소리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을 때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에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이 놀랍게 여기되 이가 어떠한 사람에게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바다, 바다에 그 광풍 속에서도 죽을 위기 속에서도 예수님께서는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제자들 얘기하죠. 깨우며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님의 구원 일 속에 다 포함되는 것입니다. 이왕이면 그 제자들의 믿음이, 네, 말씀의 믿음이 있으면 좋을 뻔했지만 말씀대로 그러한 광풍에서도 구원하신 예수님이 우리 함께하고 계시니까 두려워하지 않고 그 예수님을 말씀대로 믿고 의지했으면 좋을 뻔했지만, 그런데 이렇게 부족하고 이렇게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필요하시면, 뜻하시면, 하나님 뜻과 계획 가운데 필요하면 얼마든지 이런 상황에서도 이런 자들 가운데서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십팔 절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 두, 그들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묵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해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 들여보내주소서 하니 그들이 가라 하시니 귀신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려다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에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이가 귀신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성에 예수를 만나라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 떠나기를 간구하더라. 귀신 들린 자, 이 딴 본문에서 보면은 군대 귀신 들린 자, 강력한 귀신 들리고 사람의 힘으로 세상의 힘으로 도저히 방법이 없고 절망과 불가능 같은 그런 사랑, 그런 상황, 그런 인생에 있어서도 예수님께서는 구원하십니다. 순식간에 구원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더 살펴보면요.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듯이 구주 예수님이란 구원의 일들은 그 어떤 제한이나 한계들이 있을 수 없습니다. 진짜 우리들이 생각할 수 있는, 더 나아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문제들, 모든 영역들이 다 해당되고 포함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처럼 나병 환자가 낫게 되고 깨끗하게 되는 일, 백부장 하인의 중풍병이 시공을 넘어 치료되는 일, 베드로의 장모 열병이 낫게 되는 일, 더 나아가 귀신 들린 자들, 온갖 병든 자들이 다 예수님 구원에 해당되고 포함되어 낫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죄와 진노들, 음부와 사단들, 사망과 심판 노예된 인생들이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천국 부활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는 일에다가 심지어는 제자가 되고 일꾼이 되는 일도 해당되고 포함됩니다. 심지어 바다의 풍랑과 그로 인한 위기에서 순식간에 잠잠게 되고 벗어나게 되는 일, 게다가 아주 사나운 군대 귀신 들린 에서도 치료되고 해방케 되는 일 등이 다 해당되고 모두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시대와 나라, 그 어떤 시간과 장소에 따라 구애되거나 한정될 수 없는 것이기에 따지고 보면 원론적으로는 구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말씀 육신이 되시 오시기 전인 모세 때에 열 가지 이적들로 인한 애굽 노예에서의 해방, 구원 일도, 더 나아가서 홍해바다가 갈라지게 된 역사, 여호수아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되고 가나안 땅에 서였던 전쟁과 전투들에서 승리하고 정복할 수 있게 된 일들, 뿐만 아니라 구약에 있어서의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의 역사들 다 해당되고 다 포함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에 있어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다 포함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주 예수님 십자가 이후 이천 년 정도가 지난 오늘 우리들이 구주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며 하나님의 것이 되고 천국과 부활 영생의 백성이 되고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을 거듭나고 뒤바뀌게 되는 일, 더 나아가 위험한 세상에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사는 동안에 살아있는 믿음과 함께 누리게 되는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온갖 은혜와 은사와 응답들, 승리와 복과 흥왕들 등도 다 해당되고 다 포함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심지어 이 세상 끝날에 신령한 몸의 부활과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까지도 예수님의 구원에 다 포함되고 다 해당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좀 더 근본적인 면에서 살펴보면 오늘 본문의 위치에서 그렇게 우리 인생들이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마다 근원적으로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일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러한 모든 하느님과 구원의 일들마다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도 못할 사랑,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이루어 나가시는 일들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사랑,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공의와 형평과 질서 하나님 또한 아니실 수 없는 분이시기에 또한 하나님 자체가 그 존재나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태초의 천지창조와 창세전, 세상 끝날 신랑 몸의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 잠시도 분리, 별개, 변개 있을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하시며 그의 역할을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하게 하나 되시어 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모든 하늘임과 구원일들마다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 공간보다 더 크시고 온 우주보다 더 크시고 영혼보다 작을 수 없는 성자 하나님과 관계없을 수 없는 것입니다. 성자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구원자이시고 중보자이시고 하나님 우리 인생들에 있어서 길과 통로이시고 접촉점과 열쇠 등의 위치와 역할이신 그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해 필요한 모든 값을 대신 다 치르시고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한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창세전부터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을 바로 그런 예수 십자가 목숨값에 집결되고 합력함이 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우리들의 구원에 있어서도 이천이십 년 예수 십자가 목숨값이 온 세상 온 우주 모든 인류 온 영혼보다 더 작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 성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우리들의 구원도 구원의 일들도 기도의 응답도 다 포함되는 것입니다. 구약의 심지어 태초 천지창조까지도 다 예수님 십자가 값없는 은혜 그 속에 별개일 수가 없습니다. 모세, 여호수아, 다윗 그들이 오심에서 믿고 구원에 참여하고 정말 우리들처럼 천국 부활 영생의 백성, 말씀의 백성 뒤바뀌게 되는 그런 일들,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예수 십자가 목숨값과 관계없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특히 직접적 경험적 현실적 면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영으로 그 역할에 따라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구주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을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정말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경험이 되고 성취가 되게 하시는 그 성령님의 역사와도 단 하나라도 별개일 수가 없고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성령님 역사로 인해서 예수자 목숨값이 이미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과거든 오늘 우리든 미래든 예수자 목숨값이 다 값을 치르고 구원을 이루셨는데, 직접적 실제적으로 그 성령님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이천년 우리가 시간 공간을 넘어서 그 전지전능의 영인 성령님에 의해서 실제로 맛보고 누리는 것이에요. 추상이나 관념이 아니라 실제 경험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과거에 우리 구약 믿음의 선배들, 권속들, 또 그들이 누렸던 하나님의 힘과 역사들, 구세 예수 십자가 목숨값 구원이 어떤 식으로 연계된다 그랬는데 그 실제가 되는 것도 바로 성령님의 역할과 위치입니다. 시공의 전쟁 힘으로 과거든 미래든 그 예수의 목숨값의 구원이, 그 값이 그 대속과 대신과 나은 화평의 그 역사가 실제 경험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영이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뜻하시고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일들을 실제가 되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 구원의 일들에 있어서는요, 과거에 믿음의 선배들 구원이나 오늘 우리들 구원이나 오늘 본문 당시의 구원 일에 있어서는요, 하나님 아버지의 역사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이 많을 수가 없습니다. 구주 예수님의 구원, 목숨값 구원만 가지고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보혜사 성령님만도 아닙니다. 반드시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나 되심으로 인한 구원의 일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역할, 그 위치들이 다 각기 포함하고 언제나 함께하면서 삼위일체 개념 자체가 그 존재의 개념에서 언제나 함께하는 거죠. 시간과 그런 공간을 초월해서 언제나 함께하시면서 그 역할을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하게 하나 되셔서 한 뜻을 이루시고 한 구원의 일을 이루시고 오늘 본문 같은 그런 역사들에 있어서 실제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구원자식 예수님 때문에 나병을 낫게 하시고 중풍을 낫게 하시고 예수 십자가 목숨값이 다 포함된 것입니다. 말 그대로 구원자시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경험이 될 수 있게 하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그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십니다. 그 그런 모든 구원의 일들은 창세전부터 애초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뜻하시고 계획하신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 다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모든 구원의 일들마다 오늘 본문 당시나 구약에서나 초대교회 때나 오늘 우리들에 있어서 모든 종류의 구원 일들마다 지금 우리 기도응답 하나 받는 하늘의 힘 얻는 그 하나에 이르기까지 반드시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그러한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뜻하시고 원하시며 계획하시고 예정하신 대로 그 무엇에서든 구애되거나 제한되지 않으시면서 모든 종류의 하느님과 구원 일들을 우리 인생들과 일상 가운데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영원에 이르기까지 실행하시고 나타내시고 이룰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나 세상에 관계없이 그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모든 일들을 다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 자체로. 그러나 무엇보다 본질적으로 그러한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 하나 되시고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다른 무엇보다, 다른 그 누구보다 오늘 본문의 나병 환자나 백부장처럼 또한 베드로와 같은 제자들처럼 그리고 구약의 믿음의 선배 요셉, 모세, 여호수아, 다니엘, 또 신약의 베드로, 바울, 빌립, 바나바, 공통점은 바로 이 말씀의 신앙입니다. 이 말씀의 신앙과 함께 생생하고 강렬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일들 하실 수 있지만 특히 그 말씀의 신앙 가운데 생생하고 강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런 모든 하나님과 구원 일들의 근원이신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말씀으로 하나 되신 분이시기 때문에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실행하시고 이루신 분이기 때문에 말씀의 신앙이 생생하고 강렬함에 있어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생생하고 강렬하고 풍성하고 풍만하게 나타나고 경험할 수 있게 하는 그 방법, 그 통로가 바로 말씀의 신앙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그토록 사모하고 갈망하는 하느님과 구원의 일들에 있어서도 실상 기도응답 한 번에 있어서도 오늘 내 안에 있는 그 고민 하나, 문제 하나, 염려 하나, 기도 제목 하나, 소원하고 준비하는 그 모든 일들 하나하나가 똑같은 이치입니다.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입니다. 누가 그런 응답에 있어서 그 하늘의 힘에 있어서 강렬할 수 있는가? 날마다 순간마다 삶의 자리에서 생생하고 강렬할 수 있는가? 물론 모든 자는 예수 믿고 구원에 참여하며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된 그것이 있다는 온전한 하늘님과 구원의 일들에 있어서 전체 그런 하나님과 구원에 있어서 모든 전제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삶의 자리에서 누가 생생하고 강렬하게 경험할 수 있는가?
복잡한 게 아닙니다. 바로 말씀의 신앙입니다. 삶의 자리에서 어느 정도로 말씀의 신앙인가. 그것도 내 힘으로, 그 자체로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남은 순간에 십자가 붙잡으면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안에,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전부터 뜻과 섭리 안에서 날마다 순간에 십자가 붙잡으면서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 힘으로 우리는 죄와 싸울 수 있습니다. 범한 죄는 회개할 수 있습니다. 그 회개의 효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말씀을 말씀으로 믿고 사모하고 가까이하고 읽고 듣고 묵상하고 실천하고 증거하는 그런 말씀의 신앙, 말씀의 결단과 몸부림들, 열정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과 함께 직접적 말씀의 성령님께 역사하십니다. 그런 점을 말씀하신 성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생각 이상으로 강림할 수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 응답의 일들이 왜? 바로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런 모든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의 근원이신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구원자 예수님께서 말씀 육신 되신 분이시고, 그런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말씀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말씀으로 하나 되신 분이시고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실행하시는 분이시고 본질적으로 그렇기 때문입니다. 부디 다시 한 번 더 말씀의 신앙을 사모하면서 하늘의 힘과 능력을 누리고 어떤 어려움에서도 승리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시고 사용하시고 축복과 부흥의 통로가 되기에 합당한 신앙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 그대로 예수님께서는 구원자십니다. 능치 못함이 없는, 그 어떤 것에도 제한될 수 없는 구원자십니다. 나병에서도 구원하시고 중풍병에도 구원하시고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구원하시고 열병에서도 구원하시고 귀신에서도 구원하시고 광풍에서도 구원하시고 어떠한 제약에서도 구원하시고 모든 일들에 있어서도 예수님께서는 말 그대로 구원자십니다. 오늘 우리들에 있어서도 변함없이 예수님께서는 구원자십니다. 우리 모든 어려움에 있어서도 예수님께서는 구원자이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힘들고 어렵고 불가능해 보이는 그 일에 있어서도 예수님께서는 말 그대로 구원자시고 실제로 구원의 일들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어떠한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그 구원자 예수님을 기억하고 의지하면서 용기를 낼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대해 주시옵소서. 그러나 예수님의 구원에 합당할 수 있도록, 말씀 육신 되신 예수님의 구원에 합당할 수 있도록 무엇보다 모든 하늘의 힘과 능력의 근원이신 말씀으로 하나 되신 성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에 합당할 수 있도록 더욱더 말씀의 신앙, 뜨거운 말씀의 신앙이 되어서 제 안에 제 어떤 문제들 속에서도 삶의 자리에서 그런 구원의 일들이 세상에 못한 하늘의 힘과 능력들이 더욱더 생생하고 갈수록 강렬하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기를 소원하며 구원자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